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인천시 야생동물구조관리센터가 인천대공원에서 천연기념물 원앙을 방생하는 자연복귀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올 여름 번식기에 구조된 개체인 암컷 4마리, 수컷 1마리, 총 5마리의 원앙이 이제 다시 자연으로 향하게 된 것입니다. 원앙은 1982년부터 천연기념물 제327호로 지정한 국내 보호종으로 오늘날에는 산업화로 인한 서식지 파괴로 건물 옥상이나 아파트 베란다에 알을 낳으며 물가로 이동하기까지 많은 위험에 노출됩니다. 또한 야생동물 구조관리센터에서 월동을 하다 체력 소실로 낙오해 최근 구조한 멧도요 한 마리도 함께 방생했습니다. 인천시 야생동물 구조관리센터는 개관 후 지금까지 야생동물 약 690마리를 구조했고 이 중 84마리를 자연으로 돌려보낸 상황입니다. 센터 관계자는 방생한 개체들이 자연에 잘 적응했으면 좋겠다라며 센터로 다시 돌아오는 일 없게 무사히 잘 지내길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